네, 2020년도는 뭐니 뭐니 해도 코로나19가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또 전 세계적으로 위험한 그런 상황을 몰고 왔고, 그로 인해서 분명히 투쟁 전술에 있어서도 우리가 기존에 구사했던 그러한 전술을 구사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한 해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많은 3천 조합원 동지들의 일치단결된 힘으로 형틀목수 철근을 넘어서 골조 직종의 타설이라든가 뭐 할석이라든가 기타 직종을 고용 관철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 또 내적으로도 많은 아픔이 있었지만 조직을 강화시키고 지금은 뭐 거의 중단되다시피 한 교육사업이 그 어려움 속에서도 훌륭하게 사업을 수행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2021년은 뭐니 뭐니 해도 임단협 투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2021년 세 번째를 맞이하는 임단협 투쟁에서 승리하는 그런 투쟁을 만들어야 되겠기에 아직까지 완성하지 못한 골조 전 직종 고용을 만들어내고 그 힘으로 2021년 임단협을 승리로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이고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업을 완성시키는 그러한 2021년 한 해를 만들어야 하겠다는 게 가장 깊은 고민이고, 그 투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한 노력을 기울일 것을 2021년도 사업 계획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삼지대에서 헬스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우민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올 한해 처음으로 민주노총에 들어와서 2월달부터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노조로 보니까 일자리도 안정되고 저희 같은 팀 조합원들도 매일매일 일할 수 있어서 모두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투쟁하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함지에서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경기 중서부 철건 박정재입니다. 21년에는 민주노총 전부 전국에서 일자리가 많았으면 좋겠고, 민주노총을 앞세워서 먼저 일자리를 준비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으로 지금까지 투쟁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모든 근로자들이 지금 하도급에서는 다 불법도 쓰고 있거든요. 단가 적게 주고 자본가 놈들이 자기 개점에 채우려고 그런 짓 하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우리 민주노총 종합부들의 일을 빨리 많이 시키자, 그 마음밖에 없습니다. 새해는 일자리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중서부 건설지부 하설팀장 이만호라고 합니다. 예, 작년에 제가 3월달에 가입을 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저희들이 이제 현장 투쟁 과정에서 날씨 추운 날 동기들 투쟁하는 걸 같이 참여를 해봤습니다만, 그 추운 겨울에 그 밖에서 고생하시는 걸 보고, 물론 타서 노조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 동기들이 많이 좀 가입을 하셔가지고 투쟁하는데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예. 여하튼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은 추운 겨울에 현장에서 같이 투쟁하는 것, 그게 따라가면서 투쟁하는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은 2020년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우리 큐베컨 투쟁이었어요. 우리가 전체 건설노조 그리고 경기 중서부건설지부에서 최초로 타설 펌프카 동지들이 같이 현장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 우리가 2021년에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은 우리 노동조합, 우리 지대의 공동체, 민주적 공동체의 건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2021년 중앙인단협 쟁취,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동지들이 투쟁을 통해서 같이 단결하고 동지애를 키울 때에 우리가 2021년 중앙인단협도 무난하게 승리하고 넘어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동지요?
올 한 해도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는 더 힘차게 승리하는 한 해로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올 한 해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가 처음 1월에 집회를 했던 봉화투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봉화투쟁에서 우리 조합원들, 팀장님들, 권역장들, 어떤 조직팀 다 혼혈 일체가 돼서 그 봉화라는 업체를 박살내고 우리 중서부의 깃발을 뽑음으로 인해서 이지대를 평정했다, 중서부를 평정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앞으로 중서부 건설지부를 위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것은 우리 조합원들의 그 의식을 더 강화해서 정말 우리가 왜 노동조합에 이렇게 투쟁을 해야 되는지, 또 우리 동지들이 왜 이렇게 단결해야 되는지, 정말 자주적이고 민주적인 노동조합, 더 이상 건설 현장에서 죽음의 건설 현장이 아닌 안전한 직장으로 탈바꿈시키기 위한 투쟁, 우리 조합원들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그 투쟁에 있어서 항상 선봉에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투쟁!
경기 중서부지부 일지대 이권역장 김형묵입니다. 투쟁! 날이 가면 갈수록 진짜 이 하나의 벗이 더 이렇게 불어난다는 것이 상당히 보람이 있고 참 기분이 좋고 행복한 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2020년 동안 그 한 해 동안 이제 경기 중서부 건설 노조에서 투쟁하고 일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구인 구직팀을 맡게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엄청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진짜 며칠 동안 잠도 못 잘 정도로 걱정을 많이 했고요. 최대한 조합원들이 형평성 있게 현장에 투입이 될 수 있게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합원들의 의견과 조직팀들의 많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21년 이제 경기 중서부 건설지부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저희는 조합원들이 갈 수 있는 현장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꼭 모든 투쟁에 승리하고 우리 조합원들이 전부 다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그날이 오도록 열심히 투쟁하고 싸우고 같이 함께 싸우겠습니다. <laughs>
2020년 한 해에 가장 기억에 남는다기보다 보람 있는 일이라고 하자면 우리 올해 이제 사업 계획으로 했던 거였는데요. 작년 말에 수련회 가서 우리 내년에 이런 거 해보자 이런 약속을 했었는데, 올해 우리 교육 담당자들이 전체 현장에 조합원들을 만나러 여러 번 갈 수 있었다. 그래서 이게 지부와 그 현장 간의 그런 소통을 이뤄내고, 그리고 현장에 있는 우리 동지들, 조합원 동지들의 그 의견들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 물론 여전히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부분이 가장 의미 있는 사업이 아니었겠는가. 저는 이제 교육 담당자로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2021년, 이제 내일 모레면 21년인데 21년에는 올해보다 좀 더 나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고용이 올해보다 좀 더 안정되고 또 고용 우리 조합원 숫자가 좀 더 조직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직까지 노동조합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는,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노동자들, 그러니까 그 같은 직종, 그리고 또 아직 조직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직종들을 같이 조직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노동조합으로 같이 뭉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현장에 있는 조합원 동지들이 지금까지는 사실 그 간부들 중심으로 이렇게 투쟁을 많이 했다면 고용투쟁을 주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것을 동시에 하면서 우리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현장 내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해서 그 조직을 좀 넓혀가고 또 노동조합의 활동이 이런 것이다, 노동조합이란 이런 활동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현장에서 실제로 좀 보여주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현장 활동을 한다는 건데, 현장에는 뭐 예를 들면 산업안전보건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근로자 대표를 뽑게 되어 있는데, 그런 전 근로자 대표라고 표현하고 <laughs> 싶진 않지만 그 현장에서의 전체 노동자의 대표가 우리 조합원이 되고, 또 우리 조합원, 그 조합원뿐만이 아니라 조합팀에서 일하는 조합원들이 현장 내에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안전의 문제, 또 그 안에서 노동자들의 복지의 문제, 그리고 뭐 더 나아간다면 시공할 때의 어떤 뭐 잘못된 문제를 지적한다든가 이런 좀 적극적인 활동들을 해 나간다면 건설 현장에 조합원들이 그냥 그 나의 어떤 노동 조건뿐만이 아니라 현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실제로 노동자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좀 더 투명하고 뭐 좀 더 건전한 건설 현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적극적인 현장 활동을 조합원들이 주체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우리 지부에 이제 여성 노동자들, 여성 조합원들이 이제 계신데요. 60명이 넘어요. 그러니까 몇 년 사이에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10명이 넘는 상근자와 현장에서는 50명 좀 안 되는 그 현장 노동자들이 있어요. 형틀, 철근, 그리고 그 활석 이장, 그리고 해체 정리, 견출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여성조합원들이 이제 한 명 한 명 더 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기능학교를 통해서 현장에 들어간 지 벌써 만 5년이 넘었어요. 그리고 건설노조 내에서도 현장의 여성 노동자의 그 노동조건의 문제라든가 또는 어떤 성차별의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제기하고 한 것이 이제 우리 경기중서부건설지부였는데, 그것을 시작하고 나서 사실 건설산업연맹의 여성사업이 상당히 이제 활발해지기도 한 그런 성과도 있었고, 실제로 법안으로 이렇게 제출돼서 이제 그 국회에서 심의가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법안이 제출됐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는 우리 지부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조합원들이 그 관계기관과 인터뷰도 하고 또 이제 문제를 많이 이제 제기하는 이런 역할들도 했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현장이 조금씩 변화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제도적으로도 이제 변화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보는데요. 현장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우리 조합원들은 여전히 그 어려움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데 처음에는 무슨 여성이 현장에서 일을 하냐, 무슨 목수냐, 뭐 이런 얘기가 사실 많이 있었지만, 지금은 함께 일하는 그 팀원들과도 이제 그 서로 융화해서 팀의 일원으로서 일을 잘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떤 자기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또 그 팀 내에서도 기능공이나 또는 반장이나 뭐 팀장 동지들이 그 여성조합원이 함께 갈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다고 보고요. 뭐 여전히 그 좀 더 잘했으면 좋겠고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사항이 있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렇게 현장에서 그 함께 성장할 수 있고 그 노동조합의 일원으로서 조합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기억에 남는 일은 이렇게 공식적인 기록에 말로 하기가 좀 그렇네요. 네, 좀 그건 좀 나중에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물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에 나아갈 길은 내년에는 <laughs> 이것도 말하기가 좀 그래. 어쨌든 내년 투쟁도 잘 올해 부족한 점들을 잘 참고해서 내년에는 일들이 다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뭐 구체적으로 거창하게 나아갈 방향이라기보단 우리한테 주어진 일들이 우선 잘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지대 사권역에서 일하고 있는 형틀팀장 김민호입니다. 저는 우리 집 중서부 지부가 당당하고 좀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우리 같은 팀원들에도 항상 저희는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이 어디 가서도 떳떳할 수 있는 조합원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고 그렇게 항상 저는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차피 지금 뭐 같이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뭐 노사 간에 서로 공생을 하면서 살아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권리를 주장을 하고 의무는 또 다 할 수 있는 그런 조합원이 됐으면 하고요.
올 한 해 가장 뭐 이게 기억이 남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우리 조합원들 중에 또 이렇게 또 안타깝게 하늘나라 간 우리 조합원들도 있고, 그래서 참 마음이 좀 안 좋지만 기억이 좀 많이 나고요. 내년도에 우리 사업 방향이랄까요? 지금 현재도 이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든 여러 가지 저희의 고용과 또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서 내년에도 가열찬 투쟁을 전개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 조합원이 일신 단결해서 악질 자본 뽑아내고 우리 건설노동자, 아니 우리 이만 건설노동자가 제대로 생존권을 보장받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투쟁을 전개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일지대 이권역 철근팀장 박학봉입니다. 일단 우리 승부건설하고 큐베컨 투쟁에서 우리가 승리한 걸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 조합원들의 전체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고, 네, 바로 그겁니다.
올 1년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1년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대장으로, 사지대장으로 있으면서 해결을 못했던 게 지금 현재 안양건설에 해고 우리 조합원들이 있는데 그걸 해결도 못하고 이렇게 1년이 또 지나갑니다. 내년에는 새로운 지대장이 계시니까 저보다도 더 나은 사지대를 이끌어갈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앞으로 뭐 지대장 역할이 안 하더라도 일단은 어차피 중서부라는 그 조합원으로서 2021년도에도 더 가열찬 지대장으로서 또 팀장 동기들과 조합원들과 가열찬 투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이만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지대장 선출인 것 같습니다. 저희 팀 대의원이 지대장에 나섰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아가야 방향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하나도 투쟁, 투쟁, 끝까지 투쟁하는 것밖에 다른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거리 창출을 위해서는 끝까지 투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투쟁.
예, 정웅기입니다. 올해 2020년 그래도 아직 다 풀지 못한 GS 투쟁이 가장 인상이 좀 남아있고, 이 숙제는 같이 우리 동지들과 함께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다가오는 21년에는 또 새롭게 도약하는 3지대, 그리고 모든 투쟁과 합이 되는 3지대를 되는 거에 대해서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기능학교에서 지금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은 지 지금 한 2년 됐습니다. 2년을 보내고 보니까 이제 조금 터득한 것도 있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중서부 건설지부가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후배 양성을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난 한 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우리 그 조합원들 4명 고용시키기 위해서 김봉환 동지가 구속된 일입니다. 조합원 한 명 한 명 고용시키는 것이 상근자들의 구속까지 각오해야 되는 그런 세상을 어떻게든 바꿔나가야 되는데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는 거고요. 또 다음에 기억나는 거는 오늘입니다. 오늘 함께 정년퇴임을 해야 될 우리 김봉환 동지가 아직도 감옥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 지부가 일정하게 이제 올해로 이제 좀 안정적으로 3,000명이 좀 넘게 이제 조직이 됐습니다. 건설 현장의 우리 노동조합 조합원들은 아직까지도 고용을 매개로 조직되어 있는 것이 현실이고, 그런 고용 투쟁을 지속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고용률 70%를 현장에 안착시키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미조직 노동자들을 조직화하기 위해서 해서 현장에 이제 미조직 노동자들이 들어가서 함께 일할 수 있는 그 현장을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그 조합팀이 벌써 한 5, 6년 이제 조합팀이 만들어져서 굴러가고 있는데, 이 조합팀이 공동체로서의 역할들을 만들어 할 수 있도록 우리 서로 만들어 보는 것, 이것이 그 2011년, 2021년 함께 만들어가야 될 우리 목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1년은 세 번째 그 임단협이 있는 해입니다. 이 세 번째 임단협을 성공해서, 그러니까 승리로 마무리해서 건설 현장의 임단협이 그 정착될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만드는 것이 2021년의 목표입니다. 이상입니다.